갑자기 왜 박정희 대통령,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남로당에 가입했었죠. 당시에. 그 당시에 이념의 시대였지 않습니까? 그러나 그 선택에서 여순 반란 사건 당시에 여순 반란 사건에서 그 국군과 싸우는 것을 반대하고 그랬죠.
제가 남로당 이야기 안 했는데요. 제가 남로당 이야기 안 하고 만주 군관학교 이야기를 했죠.
만주군관학교가 그래서 만주군관학교 할 때 당시에 만주군관학교 이 사람들이 다닐 때는 지금 이 역사적 시기를 봐야 됩니다.
예.
지금 자유시 사변이라는 게 1920년 초에 있었던 일입니다.
그 만주 군관학교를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간 거예요?
지금 박정희 만주군관학교 행사들은 1945년
아니면 일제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간 거예요?
그것도 지나친 비약이죠.
아니 그거는 홍범도 장군과 비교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.
그 당시에
박정희 대통령이 그 남로당 가입과 반란 기도죄로 1심 재판에서 사형 구형에 무기징역 선고받은 이 대통령의 호국비가 국가 국민에게 충성하는 정예장 교양성의 요람인 육사에 있는 거는 그럼 온당합니까?
네, 박정희
저기 남로당이 무엇인지는 아시죠?
대통령하고 비교하는 건 좀 그렇죠.
아니 왜요?
왜냐하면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나중에 이제 우리 국군으로 오신 분하고 그다음에 소련
<laughs> 박정희 대통령과 홍범도 장군님이 뭐가 다릅니까? 지금 공산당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육군 사관학교의 흉상을 치우겠다 하는 거 아닙니까? 박정희 대통령은 남로당 가입이 있었지 않습니까?
만약에 전향을 하시거나 그런 사람들은 전향을 하신 거하고는 다르죠.
뭐가 다르다는 거예요 도대체?
경북 칠곡에서 태어나 구미보통학교를 졸업 후 대구사범학교 입학시험에 낙방합니다. 3년 뒤 12살 차이 막내 박정희는 합격합니다. 좌우 연합독립운동단체 신간회에 참여합니다. 신간회 폐지 후 동아일보 기자가 되고 일제말의 여운형의 비밀 결사단체 조선건국동맹에서 활동하다가 체포됩니다. 광복 후 건국준비위원회 구미지부를 창설하고 조선공산당 산상분당 총책이 됩니다. 조선공산당 수장 박헌영이 모스크바 삼상회의의 신탁통치를 지지하자 침묵합니다. 미군정의 행정실패로 쌀값이 폭등하자 10월 1일에 일어난 대구에서의 시위를 이끌다가 총살됩니다. 박정희는 형이 살해당하자 조선공산당 등 3당이 합당한 남로당에 입당 후 체포되고 석방됩니다. 63년 대선 때 윤보선이 남로당 병력을 공격하자 박정희는 종북몰이를 하지 말라며 받아칩니다.
그리고 당시에 그렇다면은 저 백선엽 장군이라든가 박정희 대통령 같은 분은 당시 태어났을 때가 식민지 아닙니까? 그리고 그 봉오동 전투나 청산리 전투는 박정희 대통령이나 백선엽 장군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끝났던 사건입니다.
그래서 당시에 조선인들이 만주 국관학교나 간도 특설대를 간 사람이 몇 명이라고요?
그래서
몇 명이 있습니까?
몇 명이 있었겠죠. 몇 명이 있었는데 당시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시기에
당시에 일본군 중이면 거의 그 귀족과 가까워요.